오늘은 영상은 진주남강유등축제 때 찍었던 영상입니다. 역시 축제 아니면 야시장을 안 가볼 수가 없죠? 역시 야시장 입구부터 사람들이 많았어요. <clears throat> 야시장을 구경했더니 다양한 놀이가 많더라고요. 먹거리도 다양해서 많지만 그 중에서 아니안희는 풍선 터트리기를 하기로 했어요. 과연 아니안희는 총 다트 10개 중에서 몇 개를 성공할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게요. 참고로 총 10개를 던질 예정이며 가격은 10,000원입니다. 한 게임당 5,000원이라는 거죠. 그럼 시작!
하나, 둘,
안녕하세요.
셋,
잘났어.
넷,
뭐 존나 많아 이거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
네. <laughs>
또 한번 뒤집으면 색깔이 변합니다.
네, 그렇다고 합니다.
한 번에
야, 니 한 개도 못 떨어뜨렸다 그러면. 니 한 개도 못 떨어뜨렸다. 어.
야, 옛날에 이런 거 엄청나게 좋아했는데.
와, 저기 아이언맨이다 이거. 엄마 이거 두 개 아니지? 아빠 이거.